지난 비구름과 산사태 랑탕계곡. 네. 네. 네, 저희가 여기서 자고 하룻밤 톨로샤브루로 갑니다. 네, 톨로샤브루가 지금 저기 보이죠? 저희가 오늘의 목적지 톨로샤브루, 우리 롯지입니다. 베이스캠프. 10km 정도 되고 <clears throat> 7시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네, 저희 묵었던 문라이트 롯지를 떠납니다. 톨로샤브루로. 지금 시각 8시, 7시, 8시 2분 전이네요. 가보겠습니다. 톨로샤브루로 오늘 날씨가 무척 좋습니다. 날씨도 깨끗하고 그렇게 춥지도 않고. 지난 비구름과 산사태로 인해서 엄청나게 돌들이 떨어져 내려 있습니다. 아유. 와, 랑탕계곡 출렁다리입니다, 여기가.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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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작나무 사이로 토왕성 폭포처럼, 여기에서 그냥 설산물이 막 내려옵니다. 와, 여기 히말라야도 자작나무가 있네요. 이곳에도 매미가 있나 봅니다. 매미 소리. 와, 매미 소리가 폭포 소리하고 거의 비슷해요.
이쪽이 밤부인데 저희가 밥 먹을 때 저희가 샵에 공사 중이었는데 지금 다 완공이 됐네요. 내려와 보니까. 아, 빨리 됐네. 벌써 완공해가지고 오픈해가지고 장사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폭포. 밤부입니다. 이거 밤부. 우리가 점심 먹었던 곳. 여기에서 잠시 쉬었다 가겠습니다. 지금 시각 9시 10분. 네, 1시간 10분 내려왔습니다. 아, 좀 아까 쉬고 왔는데 밤부가 대나무랍니다. 뜻이. 그래서 여기가 대나무가 많은 것 같습니다. 대나무가 많아서 밤부. 아, 대나무 많네, 진짜. 둘째로 잠시 쉬어가겠습니다. 아, 여기서 콜라를 한 잔 먹고 갔던 기억이 나는데, 여기 왼쪽으로 폭포가 큰 게 있고요. 아, 올라갈 때가 3일 전이었는데 좀 많이 내려왔습니다. 지금 거꾸로 내려갑니다. 코사인쿤드로 가기 위해서. 아, 이 왼쪽에 원숭이들이 햇빛 날 때 나와서 햇빛 쬐고 놀고 있었는데, 아, 이거 예전에 산사태 나고 지진 났을 때 이거 다, 예? 소실돼 가지고 이거 새로 임시적으로 해놓은 겁니다. 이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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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मिना खड्काहरू पनि थियो तिमीहरूको क्लासमा है?
랑탕. 그래서 저희가 내려와 가지고 이제 톨로샤브루 코사인쿤드 점령하기 위해서 이제 이쪽으로 갑니다.
तिमीलाई त मैले कस्तो चिनेँ यार।
아이고야, 많이 내려왔다.
अहिले मैले याद गरेँ, क्यान्टिनमा त्यो बाहिर त्यो बुढाको चिया पसलमा।
톨로샤브루 베이스 캠프로 가기 위한 저기 출렁다리가 하나 있습니다. 네. 톨로샤브루 저기, 완전 낭떠러지 계곡에 여기가. 톨로샤브루 롯지로 가기 위한 출렁다리입니다. 저희 포터가 지금 이 출렁다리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아, 산에서 내려오는 계곡물도 엄청나고, 톨로샤브루 가기 위한 출렁거리입니다. 저희. 아, 갑니다. 와, 여기 네팔에도 뽕나무가 있습니다. 이렇게 어디가. 아, 지금 뿌긋뿌긋 해가지고 좀 검정게 익은 것도 있고. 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만든 거야 다?
아, 네, 이거
아,
여기는 실로 짜.
아, 그러니까 진짜 이렇게 해가지고, 아, 예.
Zola.
아.
Here the mat.
이런 거는 뭐래 이게?
This is mat here. Biklum.
이렇게 또 짜가지고 여기 직물을 이렇게 만들으셔가지고 팝니다. 아. 저희가 톨로샤브루 저희 롯지가 그냥 다 보이고요. 네, 톨로샤브루 베이스 캠프 롯지에 거의 다 왔습니다. 이제 아, 많이 올라왔네요. 아, 여기 보십시오. 이 산비탈에 사시는 분들하고, 아, 예, 많이 왔습니다. 거의 다 갑니다. 톨로샤브루 저희 롯지 톨로샤브루 2219지 도착해가지고 지금 씻고 주변을 둘러보고 있습니다. 문라이트 롯지 라마호텔 밑에서 한 10km 정도 걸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아, 멋지다.
아, 이 네팔 인들이 현지 사람들이 사는 모습입니다. 지금 산비탈에 농사 지어가면서 와, 저 위에도 있네, 롯지가. 아, 저 위에도. 아, 이따 한번 저 위에 한번 가보겠습니다.